저는 동아출판 고등학교 한국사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음, 검인정 교과서가 다양성을 말하지만 서로 비슷하며 교과서 내용이 제가 학생 때 배웠던 것과 상당 부분 다르다는 걸 발견하게 됩니다. 칠 쪽 대한민국의 발전과 현대세계의 변화 목차입니다. 단원 제목은 그 단원을 대표하는 핵심 내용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단원 정부 수립을 위해 노력하다, 삼 단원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하다. 우리 선조들은 정부 수립을 위해 노력했습니까? 국가를 세우기 위해 노력했습니까? 이전과는 다른 새로운 나라인 대한민국이 탄생했는데 정부 수립만으로 보는 것은 대한민국의 한 국민으로서 너무 안타까운 일이라고 생각됩니다. 국가의 삼 요소는 국민, 영토, 주권입니다. 임시정부 때 우리나라 국민은 황국신민이라 여겨졌고 영토는 빼앗겼으며 주권이 없었습니다. 예를 들어 임신한 생명은 탄생을 기-, 탄생의 기쁨을 누릴 수 있지만 사산의 아픔을 겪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기가 무사히 탄생하는 날, 그날이 곧 생일입니다. 그리고 매년 축하해줍니다. 대한민국도 커다란 위험들을 이겨내고 탄생한 것이 아닌가요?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은 수립되었습니다. 그러나 교과서에는 대한민국 정부 수립이라고 적혀있고 북한은 국가 수립이라고 합니다. 이백칠십이, 이백칠십삼 쪽을 보면 의문이 생깁니다. 대한민국 정부를 수립하다 라는 제, 삼 단원 제목과 다르게 소제목에 대한민국 정-, 정부가 출범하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수립보다 출범은 더 의미가 축소되는 단어입니다. 수립은 국가나 정부 제도 계획 따위를 이룩하여 세운다는 뜻이고, 출범은 배가 항구를 떠난다 와 단체가 새로 조직되어 일을 시작함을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입니다. 대한민국은 단체입니까? 국가입니까? 이백칠십삼 쪽 본문에도 마침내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가 출범하였다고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은 정부를 수립하다라고 조-, 적고 본문에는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 수립을 선포하였다고 합니다. 대한민국은 정부 수립에서 정부 출범으로 의미를 더 축소하고 북한은 정부 수립에서 공화국 수립으로 적어 건국의 의미로 높인 것입니다. 소제목과 본문의 단어를 바꿔가면서까지 대한민국은 낮추고 북한은 더 높이고 싶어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삼, 삼백사십칠, 삼백사십팔 쪽 연표를 살펴보면 정부 수립, 대한민국 정부 수립과 정부 출범이 바꿔가며 나오고 있어 이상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 김영삼, 김대중만 정부 수립으로 적고 다른 대통령은 정부 출범으로 적었습니다. 다음 표를 보시면 더 확실히 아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초대 대통령 이승만의 이름은 성략, 생략되어 있는데 북한 김일성 사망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연표에 실린 이미지는 김대중, 김정일이 남북 정상회담 때 손잡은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교과서 목차, 대한민국 발전과 현대세계의 변화 시작 페이지, 남북 정상회담, 대한민국 연표 순으로 총 사 회 실려 교과서의 시작과 끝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비록 같이 찍은 것이지만 김정일의 밝은 사진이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 사진보다 훨씬 많이 등장합니다. 대한민국 대통령 중에는 얼굴이 안 실리거나 한 번 등장 또는 부정적인 사진이 실리기도 했습니다. 위에 손잡은 사진을 제외하면 대한민국의 역대 대통령 이미지는 총 일곱 번 나옵니다. 빨간 동그라미 표시가 있는 세 가지는 실제 사진이고 다른 네 가지는 명단, 선거 포스터, 신문 등에 실린 간접 사진입니다. 이승만 대통령은 정부 각료 명단에 얼굴만 작게 나오고 박정희 대통령은 오일육 군사정변을 일으킨 군부 세력으로 군복에 선글라스 낀 모습이 가장 상단에 나옵니다. 전두환 노태우 대통령은 푸른 죄수복을 입은 신문기사 자료에 나오고 그런 김대중 대통령은 대통령 취임 때 손을 흔드는 사진으로 이미지가 가장 좁습니다. 김정일과 함께 찍은 사진을 포함하면 총 다섯 번 나옵니다. 김영삼, 노무현, 이명박 대통령 사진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이를 비교해 볼 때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보다 북한 김정일의 이미지를 더 좋게 보여주고 김대중 대통령을 제일 강조해서 사진을 실어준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누락된 북한의 실상입니다.
화면 바꿔야 되잖아요.
어... 가슴 아프게도 우리의 주적은 북한입니다. 통일세대가 될 우리 아이들에게 북한에 대해선 더더욱 올바르게 가르쳐야 합니다. 그런데 교과서 속에는 북한의 실상이 누락되어 있습니다. 북한 정권에 대한 설명, 남북 간의 평화적인 움직임 위주로 적혀 있고 북한 주민의 빼앗긴 인권이나 가짜 평화를 말한 북한의 도발, 남한이 겪은 고통에 대한 설명은 축소하거나 간단히 나열로 짧게 그칩니다. 십일 단원, 북한 유일체제를 확립하다. 북한이 유일사상을 주장한 것은 맞지만 북한에 대한 평가를 순화하고자 하는 것 같습니다. 유일은 오직 하나밖에 없다는 뜻이며 좋은 의미로도 사용됩니다. 공산주의 체제에서도 유례가 없는 삼 대 세습 독재 체제인 북한을 설명하기엔 부족한 단원 제목 같습니다. 소제목, 소제목에 김정일, 김일성 독재체제를 구축해가다라고 적혀있기는 하나 본문에 독재라는 단어는 없고 비슷한 표현인 개인 숭배가 적혀있으며 주체 사상탑이 웅장하게 실려 있습니다. 김일성은 우상화 신격화 작업이 얼마나 대단한지 시체를 그대로 보존하고 모시는 궁전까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교과서만 보면 북한의 독재가 어떤 독재인지 잘 와닿지 않습니다. 북한 주민이 어떻게 살고 있는지는 거의 적혀있지 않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삼백십오 쪽 김정일 우리식 사회주의를 내세우다. 우리식 사회주의, 조선민족 제일주의, 강성대국 건설, 선군 정치 등을 설명하며 칼라풀 화려한 사진과 함께 등장하는데 북한 주민을 노예화한, 노예화하는 데 쓰인 사상이라는 설명은 거의 미미해서 마치 북한의 주장을 담아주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삼백십육 쪽 북한 경제 한계가 드러나다. 북한은 인민의 의식주를 국가가 책임지고 무상교육과 무상의료를 시행하고자 하였다고 나오는데 사회주의의 핵심인 국가의 무상배급 제도가 결국 붕괴하고 장마당이 확산되었다는 내용은 없습니다. 단지 북한의 심각한 경제난이 체제 위기감을 고조시켰다는 것으로 그칩니다. 그리고 북한의 실상은 사상통제, 정치범 수용소 공개 처형 등 인권 문제로 국제사회로부터 많은 비판을 받고 있다며 단 한 줄로 끝이고 부연 설명은 없습니다. 십이 단원, 다, 남북 대립 속의 평화를 모색하다. 평화를 모색하는 것은 좋지만 평화를 지키고 유지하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북한은 계속 지키지 않, 않았고 거짓 평화는 위험합니다. 그런데 평화에 대한 것은 상대적으로 길게 적혀 있고 끊임없는 대남 도발은 최근에 일어난 사건명의 나열로 단 한 줄이며 이에 대한 설명은 없습니다. 핵무기도 간단히 언급 후 지나갑니다. 정주영의 소, 가장 상단에 정주영의 솟대 방북 사진과 함께 금강산 관광과 남북 간 화해 분위기가 조성되었다며 남북관계는 어떻게 변화되었을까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답을 잘 해줘야겠죠. 그런데 삼백이십 쪽 금강산 사업 중단의 정확한 이유가 안 나옵니다. 남한 관광객이 피살되었기 때문인데 단지 북한에 의해라고만 설명합니다. 남북, 남북한의 대립이 지속되다. 박정희 정부가 반공 정책을 실시하는 것은 북한의 침략으로 일어난 육이오 전쟁의 결과입니다. 북한이 무장간첩을 파견하는 것은 남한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남북한의 한치도 양보 없는 대결이라 말하며 같은 선상에 놓고 설명합니다. 또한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남한의 수해에 대한 북한의 물자 제공 등을 계기로 남북한의 대화가 재개되겠다, 재개되었다며 북한 덕분에 중단된 남북한의 대화가 다시 열렸다는 식으로 설명합니다. 그러나 천구백팔십 년대에도 북한의 심각한 대남, 대남 도발이 있었습니다. 삼백사십팔 쪽 연표에 칼기 폭파 사건, 아웅산 테러 사건이 적혀있지만 교과서 본문에는 나오지 않습니다. 아웅산 묘지 테러 사건 때 만약 대통령이 암살에 성공했다면 대한민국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칼기 폭파 사건 때도 서울올림픽 방해가 테러의 목적이었습니다. 북한의 대남 도발은 국민의 안보와 우리 국민의 생명을 심각하게 위협할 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와 그 나라 국민들, 국제사회의 평화에도 큰 피해를 입힙니다. 이전과 이후로도 대남 도발은 계속 이어져 왔는데 적혀있지 않습니다. 남북한 관계 개선을 위해 노력하다. 칠사 남북 공동성명, 공동성명 등 남북 간 평화를 지키자고 한 기록들에 대해서는 여러 나와 있는데 북한은 번번이 깨고 말았습니다. 이러한 북한이 말한 거짓 평화에 대한 설명은 핵무기 한 가지이며 비핵화 공동선언도 무용지물이 되었는데 한반도의 긴장이 감돌았다는 정도로 축소하고 있고 대남 도발에 대한 언급은 없습니다.
단원의 마지막인데요. 남북 정상회담이 개최되다. 김대중 노무현 정부의 햇볕 정책의 빛만을 선명하고 그림자는 적혀있지 않습니다. 두 정부의 대북 정책의 공만 담겨 있습니다. 김대중 대통령은 재임 시절 북은 핵을 개발한 적도 없고 개발할 능력도 없다. 대북 지원금이 핵개발로 악용된다는 것은 유언비어다. 내가 책임지겠다며 공개적으로 말했습니다. 그런데 북은 핵을 개발했고 우리가 도와준 셈이 되었다는 걸 이제는 알게 되었습니다. 이에 대해 누가 책임져야 하고 누가 책임질 수 있을까요? 노무현 대통령도 재임 시절 북핵 옹호 발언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햇볕 정책 기간에조차 북한의 무력 도발과 핵미사일 개발이 지속되었습니다. 이명박 정부의 대북 정책은 짧게 한 줄, 그리고 북한에 의해 금강산 사업 중단, 천안함 피격 사건, 연평도 포격 사건 등이 일어나 남북관계가 경색되었다라고 단 한 줄 나와 있습니다. 이 세 사건에 대한 부연 설명은 전혀 없습니다. 우리 국민과 국군이 공격당하고 목숨을 잃은 참혹한 사건인데 너무 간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무력 도발에 대한 평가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장 하단에 육일오 남북 공동선언과 김대중, 김정일이 손잡은 사진으로 단원이 마무리됩니다. 평화와 화해를 위한 논의, 협력과 상호존중은 귀한 것이지만 이를 지키지 않은 북한에 대해서는 별다른 평가가 없습니다. 북한에 대한 두 단원의 전반적인 내용은 대남 도발 등 북한의 나쁜 면은 가능한 줄이고 축소하며 평화 위주로 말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북한 정권과 북한 주민에 대해 균형 있는 시각이 교과서에 담겨서 학생들이 북한과 통일에 대해 올바르게 판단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극소수의 학교가 채택한 교학사 교과서, 국정교과서를 못 배우도록 학교의 자율 선택권마저 방해했던 일들을 볼 때 검인정 교과서가 다양성을 말하고 자율성을 말하지만 실제로는 발도 못 붙이게 왕따시키는 것 같습니다. 법정에서조차 양쪽 편의 말을 모두 같이 듣고 최종 판단을 하는데 다양성과 자율성을 정말 존중한다면 그럴 수 있는지 의문이 듭니다. 역사교과서 논란에서 어느 쪽이 문제가 심각한지 대중매체를 통해서가 아니라 교과서를 직접 열어보신다면 더 판단하기 쉬워지실 겁니다. 교과서와 수업 내용, 시험 문제, 역사 관련 책 등 아이들이 무엇을 듣고 보고 배우고 있는지 많은 분들의 관심이 필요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